짠. 이거 해야지 요새. 어머, 갑자기 웬 비가 와? 미치겠네. 아씨. 오늘 어디 가자?
강화도요.
<laughs> 뭐 먹으러 가자?
새우, 새우 먹으러 가요.
나무들이 이제 브로콜리 될 준비가 돼 있어, 그지?
어.
색깔이 막 변해가려고 하네.
네, 토스트 하나 해 먹었어요.
안 먹어봤는데. 개똥 가지고 가시오. <laughs> 야, 이거 하자.
응, 새우 봐봐.
며느리, 며느리, 며느리 납치범.
새우 진짜 커요.
우와, 대박.
진짜 대박이다.
헉, 금방 죽여줄게, 얘들아.
이거 좋지 뭐. 소리.
어, 춘다. 우와.
진짜
아, 깜짝이야. 어? 야, 살려달래. 오.
장난 아니지.
어, 여기서. 오. 지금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헉, 너무 예쁘다.
서비스.
장갑 필요 없다며. 빨리 펴주세요, 대가리. 일일 종대로 맞춰주세요. 여기 좀 이렇게 눕혀서. 우와, 움직인다. 여기서 튀어나오면 바로 죽어버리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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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laughs> 기절해. 바로, 아, 상처에 소금 나가지고 얘 살아나는 거 아니야, 이거?
좀비 새우.
좀새.
좀새.
<laughs> 아니, 너 왜 좀, 니 할 수 있다며.
못하겠어요.
아,
얘는 왜 또 이렇게 뻗쳐 있어? 이렇게.
아, 디스크 걸렸대요.
아, 야, 야. 아, 왜 그래? 왜 쫄아?
아, 네가 좋아서 쫀 거 아니야.
아이씨, 짜증나. 자, 새우버거용. 어우, 씨. 새우버거용 새우를 다집니다, 이제. 아, 근데 이게 생새우는 잘 안 까지. 근데 따지고 보니까 넌 이거 안 만졌다? 왜 나한테 시키는데?
아니야.
네 집게로 다 하고 가위로 왜 나 이거 손으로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뭘 한대요. 거미 있지? 왕거미? 우와, 대박.
우와.
맛있겠다, 그지?
좀 더 해놓으면 되죠?
어.
아, 기똥 차다 속이. 그죠?
맞아.
찍어.
짠.
짠. 음. 아우. 엄청 차갑다.
제 젓가락 왜 이래요?
짝짝이죠? 아니네, 나 맞는데?
아니요. 홈인데, 호미?
<laughs>
<laughs> 홈이에요.
아, 아까 칼질, 칼질 너무 많이 해서 손가락에 힘이 없어요, 지금.
익었어요. <laughs>
제 힘이 다 빠져갖고.
거의, 거의 다짐이었잖아, 다짐이, 그지?
그니까.
먹어본다.
아, 강화도 바다 근처인데 오늘 왜 이렇게 맛있냐? 아.
너무 맛있어?
음.
이게 뭐다? 행복?
그 잡채.
그렇지. 음.
아. 오늘 진짜 맛있어.
<laughs>
맛은 아니야. 솔직히 맛있지.
맞아, 어. 이 차전 해보자.
이 차전 하자.
시작! 우와! 오, 이거 해야지, 요새.
와, 스팀 장난 아니야.
우와, 새우깡이야. 미쳤다.
잠깐만, 저 M, 엠지 같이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오, 육즙 팡팡.
와, 진짜 크다. 엠지 같아 하트.
<laughs>
<laughs> 하트. 해본다요.
역시 새우는 활어로 먹어야 돼.
우와. 우와.
그지? 와, 기양 껍질 기양 벗겨져. 버섯?
진짜?
엄청 잘 구워졌나봐. 살짝 툭 했는데 다 빠져버리네?
어머. 어머, 이게 웬일이야?
살짝 피가 있어.
<laughs> 또 내장 조금 묻은 건 못 먹겠나 보죠?
아, 예.
<laughs> 기대돼요.
와, 이거 보세요.
우와. 잠깐만. 하트 해봐.
무슨 일이야.
짠. <laughs>
무슨 일이야 이게. 잡아보세요.
찍어봐.
어, 찍어.
짠.
아, 나도 찍어야지.
어.
혼자 찍지 말고요.
네, 짠.
짠.
맛있다.
달지?
그지? 어.
음.
참나. 이게 뭐다? 이게 새우다.
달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새우, 새우 하는 거야.
아니, 나 이런, 이렇게 큰 거는 또 처음 보네.
아, 오.
아! 어! 아, 조개 빠가리 돌았어. 저 살만 좋아하거든요.
아, 저도요.
근데 새우 성애자들한테 약간 좀 저항받겠다. 왜냐면 이거 대가리 우리 안 먹잖아.
어.
아, 근데 솔직히 아까워, 그지?
아, 좀 이따 튀겨 먹어. 일잔.
찌끌.
음. 이유가 있다. 먹어봐. 맛있지?
음.
아, 새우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장하고 먹겠다. 이 정도면. 이 컨셉이 약간 와,
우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수저로 딱, 그렇지. 수저로 퍼먹는 거죠. 치즈 긁어서. 아, 뜨거워. 오, 존나 뜨거워.
야, 개 뜨거워. <laughs> 여기 모서리 꼭다리 잡아야 돼, 꼭다리를.
와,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우와, 미쳤다, 미쳤어.
자, 짠.
음! 짠.
야, 그냥 끝난다.
맛있어.
<laughs> 뭐야.
자, 마늘 투하. 아, 뜨거워. 아.
아따가 또.
나, 남은 새우 투하. 와, 미쳤다. 그렇지. <laughs> 감바스 먹고 여기다 알리올리.
아,
어, 어.
그렇지.
립이 얹어.
와, 너무 맛있다.
다 먹고 파스타. 어. <gasps> 미쳤다리. 아, 아, 아이씨. 짠짠짠. 이거 팔아야 돼, 그지?
맛있죠? 존맛구리.
저희 이제 몇 차 안주예요?
삼 차요.
삼 차 아닌데 사 차? 오 차? 안주 시작. 새우, 새우버거. 어어어.
그렇죠.
짠. 새우버거. 모닝빵으로 새우버거. 음, 음, 새우. 이거 새우전 버거예요, 새우전.
뭔가 축하받을 일이 있으시니까 그렇게 얘기했겠죠? 아, 지금 술 먹고 방황하는 줄 알고. 아, 이게 이런 결정이면 당연히 무조건 됩니다.
어? 예쁘다, 근데. 봐봐.
맞아요, 맞아요.
어때?
예.
그 돈을 안 가져갔더라고요.
아, 심지어 발견한 건데 안 가져갔다는 얘기네요?
기다려주세요. 자, 짠.
짠. 오.
맛있다. 그지?
응.
살짝 아쉬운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부모님이랑 같이.
난 사실
어때?
난 사실
음.
늘 똑같아. 뭐 없어.
음.
그렇게 특별한 날에 의미를 두는 건 별로 의미 없는 것 같고.
괜찮아. 그지?
<laughs>
이제?
음.
어, 괜찮지? 괜찮은데?
맛있네.
그러니까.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음. 음.
적적하죠, 사실은.
어?
뭐 같은 날
이거야?
음.
크리스마스에는 뭔가 새로운 일이
야, 맛있다.
그런 것들을 꿈꿔왔었는데 특별한 일이
<laughs> 어때? 실패란 없다. 우리의 교훈이다. 맞지?
크리스마스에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고 늘 진지한 얘기했어.
개맛있네.
아,
음. 이게 약간 더 기름진 맛이 덜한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더 담백해. 음.
빵가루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아까 계속 싸웠잖아, 그지?
그러니까.
<laughs> 빵가루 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빵가루 누가 샀네 안 샀네 해가지고, 그지?
<laughs> 튀김가루, 튀김가루로 하세요.
저기요, 개맛있습니다. <laughs> 아.
죽인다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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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뭐야?
음. 양파 신의 한 수, 그지?
음. 아, 뭐라 그래야지? 아.
나 선언한다. 앞으로 롯데리아 새우버거 안 먹는다.
<laughs>
<laughs> 알겠지?
어. 이건 진짜 새우 백 퍼센트잖아.
음. 음.
근데 롯데리아 새우버거는 새우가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
그거 명태살이야, 명태살.
그렇지. 새우, 새우 살짝 넣고.
그건 거의 새우 향청가야, 향청가. 음.
어, 이거.
아가 뭐 줘요?
새우 머리 줄까?
머리는 안 될 것 같은데 뿔 있어가지고. 어, 괜찮아. 아, 하지 마. 자, 일로 와.
형은 형 먼저 먹어.
어, 어, 자. 어, 왜? 이거 새우야.
아니, 앞에 놔줘야지 먹어.
아니야, 가져가. 옳지. 맛있게 먹어.
어, 왜냐면
간장. 간장 안 들어갔는데 그냥 얘가 약간 맛있네.
됐어요.
막 그냥 여러 가지 막 그 중국 소스 넣은 것 같은 맛이 나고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야,
음.
자,
레마니아에 또 채소 손질을 잘했죠.
마열 먹어볼게요.
먹을 때는 다 칭찬이야 서로.
오.
불만 낸 마열이야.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맛있겠다.
선장님 좋겠다. 아침마다 이런 거 보면서 드시면.
진짜 안다행에서는 먹을 때
샐러드 먹고 물도 나고 유산균도 있다.
국물 좀 덜.
자, 볼까?
괜찮아요. 효과는요? 괜히 맘먹이겠어요. 덜 빠지게 굵어지게.
오늘은 갈 수 있을까?
이 날개 부분을 좀 잘라주세요.
아, 날개 자르면 어떡해요.
날개 싫어해요.
됐죠?
네.
나의 체력 자신도.
오.
가리비.
보통의 바람막이래도 쾌적하게 아이버 윈드라. 보통의 바람막이 보다 더.
음.
곧이어 나 혼자 산다가 방송됩니다.
아, 알베 나 진짜 이번 여행 포기할 뻔했다. 아니 알베.
약간 식폭행인데 지금. 아, 배부른데 이제. 어, 우와, 아, 간단하구나. 어. 김치볶음밥이랑 라면 먹고 이 차로 <laughs> 신신라멘. 이거 하나만 해서 맛만 볼게요.
잘 먹는다.
이제 진짜 마지막이지? <laughs> 심지어 samgyupsal도 토치로 구움.
아까 이거 복잡했던 생각들이 다 날아가더라고요. 너무 행복하고.
집이에요.
이게 막 생각했던 게 제대로 다 나오니까.
뭔지 알 것 같아.
근데 우리 이 정도 먹었으면 삼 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어도 돼.
응. 아.
솔직히 맞지?
음.
음.
저 아직 맥주 한 잔.
나르고. 화분 아이스크림. 자, 구름 라떼. 귀여워. 그런데 이거 뭐야? 솜사탕인 건가?
음.
먹어봐. 어, 먹어봐.
소금이야.
난 솜사탕은 별로 안 좋아해.
그,
<laughs> 그냥 귀여우니까 시킨 거지.
이렇게 먹는 거야.
음. 그거 같아, 성화봉송. <laughs> 삽 숟가락인가 봐, 이거. 이거 화분 파는 거야.
이거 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음. 음.
엄청 크지?
근데 이게 삼만 오천 원이야?
어.
야.
음.
어디로 갔었어?
강화도. 음. 음.
근데 너는 강원도로 갔다 그래.
강화도라 그랬지.
네가 강원도라 그랬잖아.
강화도라 그랬어.
어, 매워. 어우. 맛있다, 그지? 엄마 찌끌?
뭐라고?
<laughs> 찌끌. <laughs>
아, 아.
음. 이렇게 싹 먹어야지.
음, 그러니까. 차린 시간도 엄청 기는데 먹는 시간은 반은 반도 안 돼. 면목이 또 간 먹은다 또 면목이.
일로 와.
아이고.
음.
면목이 어디 있어? 뭐해?
엄마.
아, 음, 음.
음. 음.
어디 까는 방법 있지 않아, 원래?
대가리 뜯고. 아빠 대, 내장 먹어, 대가리?
어.
아우, 새우 꿀도 보기 싫어. 아, 막 여러 가지 음식을 많이 해가지고.
나는 막 양념 간장 그런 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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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잖아.
나도. 나도.
생은 못 먹어, 나는. 생은 못 먹어.
나도. 근데 이거 그냥 이대로 원래 생새우로 까서 먹어도 된다 그랬어.
이 양반. 응. 여보,
어, 그냥 껍질만 까서 이거 그냥 이렇게. 나도.
너 먹을 줄 아냐?
못 먹지.
아유, 못 먹어. 음. 맛있어. 맛있네, 잘해. 음. 한 못해도 한 이만 원 하겠다. 못해도. 음. 술안주. 이거 익기 전에. 딱 술안주.
뭘 술안주야, 엄마 술도 못 먹으면서.
잘 먹잖아, 지금.
뭘 잘 먹어. 세잔 먹고 아까 취했다며. <laughs> 취했다며.
그러니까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그렇지. 안 취했어. 음, 정말 맛있다. 어쨌든 간에. 참. 넌 없네, 너도.
나는 엄마 뭐 안 먹을 동안 먹었어.
왜?
음. 닭발 먹고 잠깐 졸았다가 이 배부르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효선 언니랑 산책 가려고 나왔습니다. 따릉이 타고 일단 태릉 입구 간 다음에 그 밑에 중랑천길 걸을 예정이에요. 아, 너무 배불러 지금. 어, 엄청 추워 이제. 응. 엄마야, 왜 이게 후레쉬 같아. 일단 따릉이 타고 태릉 입구로 이거 타야지.
아, 왜 자꾸 후레쉬가 켜져? 와, 이 따릉이 완전, 완전 새 거야. 대박. 어, 나이스 캐치. 아, 따릉이 너무 오랜만에 탄다.